청도군의회 의원 음주운전 처벌 사실 쉬쉬. 제식구 감싸기 의혹. 경북 청도군의회가 음주운전이 적발된 군의원에 대해 윤리특별위원회 회부 등 징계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나 제식구 감싸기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십일 청도군의회 등을 취재한 결과에 따르면 국민의힘 소속 이수연 의원은 지난해 십이월 음주운전 혐의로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당시 혈중알코올 농도 비에이씨 수치는 면허정지에 해당하는 것으로 이후 이 의원은 면허정지 백 일 처분을 받았습니다. 청도군의회는 지방자치법과 청도군의회 의원 윤리 및 행동강령에 관한 조례에 따라 이 의원에 대한 윤리특위 회부 및 징계 조치를 취해야 하지만 오히려 쉬쉬하고 있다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일각에선 이 의원의 무면허 운전 의혹까지 제기하고 있지만 군의회는 그저 제식구 감싸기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의원의 무면허 운전 의혹을 제기한 군민 어씨는 지난 사월 칠일 이 의원은 면허 정지 상태였음에도 직접 운전을 했다며 백십이에 신고까지 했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 이 의원 또한 본지 기자에게 음주운전으로 인해 면허정지 백 일을 처분받았다고 자신의 음주운전 적발 사실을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청도군의회 관계자는 군의원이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어 면허가 정지되면 관할 경찰서에서 관련 공문이 사무국에 접수되지만 이 의원의 경우 공문이 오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